안녕하세요. 삥바리 티비의 럭키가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어, 날씨도 좋고 또 잠깐 바람 좀 쐴 겸 홍대 입구 앞으로 왔습니다. 지금 어디를 가는 길이냐면요, 여기 홍대 쪽에 새로운 홀덤바가 생겼다고 그래서 지금 잠깐 그곳을 찾아가는 길입니다. 예. 이제 좀 코로나가 조금 풀렸는지 몰라도 오늘 홍대 앞에 좀 젊은이들이 많이 보이네요. 예. 뭐 여기 지금 가는 곳은 뭐 캐시 게임을 하는 곳은 아니고요. 어, 그냥 오픈 토너먼트를 한다고 합니다. 예. 저도 한국에 있으면서 홀덤바 얘기는 들었는데, 예, 가보는 건, 실제로 가보는 건 오늘이 처음이에요. 예, 하여튼 뭐 오늘 그 오픈을 한다고 그래서 뭐 이벤트를 한다고 그러네요. 뭐 자세한 건 가봐야지 알겠지만요. 일단 뭐 음료를 좀 쿠폰을 사면은 게임에 참여할 수 있는 자격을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그쪽으로 한번 찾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일단 아, 차를 갖고 올까 하다가 홍대 여기는 좀 복잡하기 때문에요. 예, 지금 이렇게 좀 걸어가고 있어요. 예, 사람들이 좀 꽤 많네요. 어휴, 예, 오늘 또 휴일이라 그런지 몰라도 젊은 친구들이 많이 와 있습니다. 예, 지금 이제 여기 지나서 원래 좀 큰 길로 가려고 그랬었는데 여기 저 한번 요 안쪽 길로 들어와 봤어요. 얼마든지 사람이 있나 해서요. 예, 그래도 좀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여기 지금 홍대 앞쪽 여기가 상상마당 있는 곳인데요.
전에는 요 앞쪽에 그 주차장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 어울마당로라고 해서 차 없는 거리를 이렇게 예, 해놨더라고요. 그런데도 <laughs> 저기 앞에를 보니까 차들을 또 좀 대놨네요. 예. 어, 차들을 많이 대놨어요. 여기 저 있죠. 어울마당로 차 없는 거리, 금토일 두 시부터 열 시까지. 그런데도 뭐 그냥 차를 대고 있습니다. 예. 전에는 이 자리가 공용 주차장 자리였어요. 노점상들도 많았는데 노점상들이 없어지면 좀 깨끗한 거리가 됐습니다. 예, 지금 요 이제 이 근처에 어디 홀덴바가 있는 것 같은데 지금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여기 이제 홍대에서 유명한 수노래방입니다. 수노래방. 노래방에 좀 손님들이 없겠죠? 저쪽이 이제 여기 보이는 게 그 케이티엔지, 예, 담배임상공사에서 하는 상상마당. 예, 뭐 그냥 펜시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펜시점. 홍대에 이제 명물이 됐죠? 예. 자, 이 근처 어딘 것 같은데요. 아, 저기 보이네요. 저 간판이 저기 보이네요. 저기 저 길 건너편에 예, 케이엠지엠 홀덤 펍이라고 간판이 보입니다. 그래도 좀 어유, 좋은 자리에 잡고 있네요. 굉장히. 예. 홍대 가장 그 핫한 거리 상상마당이 있는 곳, 어, 제가 자리 잡고 있는 것 같네요. 뭐 하여튼 오늘 가서 예, 뭐 분위기도 한번 보고 이따가 주인이 허락하면 안쪽에 가게 안쪽에 영상도 찍어서 한번 올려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이제 신호 기다리고 있어요. 신호. 예. 네, 켜졌네요. 가보겠습니다.
케이엠지엠 홀댐 클럽이라고 이렇게 간판이 되어 있습니다. 이 층에 여기 보이시죠? 여기에 여기 홀댐 클럽. 입구가 아무래도 저기가 아닐까요? 깃발도 걸어놨네요. 이렇게 깃발도. 입구가 이쪽 같아요. 이쪽. 예, 그래서 한번 올라가서 다시 들어가서, 예, 좀 어둡네요. 약간. 어, 개학 축하한다. 여기가 입구인데, 예, 여기 입구인데 한번 안에는 이따 주인 허락 받고 다시 찍겠습니다.